이 14개 그 대상 지역으로 발표됐던 대상 지역 중에 국가유산청이 파악하고 있는 문화유산이나 자연유산 등 이런 것들이 존재하고 있는 대상지가 있습니까?
미호종개가 산포하는 그 지역은 저희가 확실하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지천댐, 지천이죠?
지천댐, 네. 네.
그렇습니다. 그 한 군데로 지금 파악하고 계시죠?
예, 나머지 문화유산은 조금 더 저희가 좀 준비해서 자료를 확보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다음 달 11월에 이게 후보지를 발표할 계획으로 있어요. 그런데 국가유산청이 이에 관련한 허가 부처로서 여러 가지 권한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음 달 발표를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도 우리 문화재청의 환경부가 전혀 이와 관련한 협의 요청을 한 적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맞습니까?
공문상이라든가 거기에 협의를 온 건 없는 걸로 제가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환경부가 이런 중요한 계획을 발표를 하면서 지금 이렇게 중요한 역할과 임무를 가지고 있는 국가유산청의 한마디 협의도 없이 이렇게 이걸 발표를 하고 또 후보지 발표를 11월에 앞두고 있습니다만 이 후보지이지만 이것이 발표되면 그대로 추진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점이거든요. 이런 시점에서 어떻게 유산청과 한마디 협의도 없이 이렇게 발표를 하는 것입니까? 이런 환경부가 이렇게 무도한 이런 계획을 세우고 이렇게 밀어붙이고 있는 것에 대해서 유산청장께서 저는 분명하게 유산청과 업무 협의를 분명히 하고 그리고 나서 유산청의 의견을 들어서 11월 발표를 하더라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강력한 의견을 말씀하셔야 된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기본적으로 환경부가 기본적인 절차를 지키지 않고 있다. 지금 예를 들어서 국가유산청과 그런 미호종개의 서식가든 천연기념물, 옮길 수 없는 이런 것들 문제가 있다면 그런 부분은 강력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강력하게 저희가 대응하겠습니다. 예.
강력한 의견을 말씀하셔야 되지 않겠어요?
예,
그것이 국가유산청장으로서 해야 될 기본적인 책무 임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11월 달에 발표를 한다고 하니 당장 유산청에서 환경부에 그런 유산청의 의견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그 전에 유산청과 반드시 협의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반드시 하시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돼서 지금 청장께서 답변하셨듯이 지천에 미호종개라고 하는 천연기념물이 서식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현재 파악하고 있잖아요.
네.
협의도 안 했는데 파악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미호종개라는 천연기념물과 관련한 우리 국가유산청의 그런 보호 역할, 이거에 대해서 분명히 허가를 아까 말씀하셨는데 분명한 국가유산청의 의견을 환경부에 반드시 강력하게 의견을 개진해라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하실 것이죠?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